아, 근데 데기라스가 마기라스가 딱 돼가지고 악타입이 생겨서 딱 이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싸워는 보자. 따라라따따 따라라따라라라라. 오, 뭔가 신박해. 너 정도의 트레이너라면 에스퍼 타입의 공략법은 물론 알고 있겠지. 그치, 뭐 핫삼도 있고 하니까 뭐 되긴 되겠네요. 그러다가 쓰러, 그대가 쓰러뜨려온 자들의 힘이 나의 몸 안에 흘러들어온다. 그럼 너도 지겠네. 무당 정옥이 승부로 갔다. 동미러, 어허, 동미러 싸운다. 깨부. 그니깐요. 동미러가 나오네. Yes. 슬리퍼를 내보내려고 있다. 그대로 싸웁니다. 지진을 간파했다. 깨부. Skill Swap 특성. 어. 환상비미성. 오늘 장보러 롯데마트 갔는데 한 달치 장, 장보고 디지몬빵도 왕창. 아, 디지몬빵은 물량이 꽤나 많나봐요. 아, 이게 전략이 서로 다른가 보네. 잠깐만, 디지몬빵은 언... 삼립 아니잖아요, 그죠? 디지몬빵은 롯데구나. 아, 이게 이래야 된다니까? 이러다가 진짜 포켓몬이 밀려, 잘못하면. 롯데마트에 널렸던데. 아, 진짜요? 빠바바바바. 근데 디지몬빵은 뭔가 안 땡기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띠부실 어떤 거 있나 한번 봐볼까? 와, 백팔십이 종? 엄청 많네? 아, 이거는 포켓몬인가? 아닌가? 어드벤처 멤버들은 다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드벤처 멤버들은 있어줘야지, 솔직히. 아... 어, 누구 나온대요? 아, 뭐 그래도 데기라스가 싸울 거니까. 빠바바밤. 안 나오네. 나무위키에는 <laughs> 없네요. 워그레이몬 메탈가루몬이 레어고. 아, 그래요?
키니키네 쓰러졌다. 어, 진짜 내가 모르는, 모르는 디지몬도 있네. 하긴 전 포켓몬 트레이너니까, 포켓몬 트레이너, <laughs> 포켓몬 스트리머니까 디지몬은 잘 몰라요. 어렸을 때 봤던 게 열심히 보진 않았어가지고 디지몬 재밌긴 했지만 엄청 열심히 보진 않았거든요. 어? 초련까지 깨면은 여자 체육관 관장은 다 깨네. 그쵸? 오늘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세 마리, 세 마, <laughs> 세 명, 여자 체육관 관장 세 명을 다 돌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열다섯 개 샀는데 워그레이몬 나오겠죠? 워그레이몬이 살짝 그런 느낌인가요? 뮤츠나 뮤 정도의 느낌인가요? 열다섯 개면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요? 아, 그 정도예요? 그러면은 안 나오지 않을까요? 아, 물론 이제 운이 좋으면 나올 수 있겠죠. 빠빠빠. 옆에 격투도장은 예전에 이 마을의 체육관이었다. 여러분은 초련 이 초련 체육관을 어떻게 깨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한쪽으로만 쭉 갑니다. 그러니까 반대쪽으로만. 그러니까 이것도 개인적인 그건데 공략법인데 뭐 왼, 그러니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만 무조건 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초련을 만나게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그렇게 만나게 돼 있어요. 아니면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거지. 그런 방법 말고 그냥 똑똑하면은 이게 어디로 가는 거를 외워두면은 뭐 금방 할 수도 있긴 한데. 어, 아라리? 아라리면은 그냥 블레이번 꺼낼걸. 빰빰빰. 잠들어 버렸다고? 포자 썼나요 혹시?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다음은 누구? 아라리 그대로 싸웁니다. 씨 뿌리기가 있지, 있긴 하지만 화염방사.
Yes, yes. 이길 수가 없어. 빠빠바바. 아, 여기는 근데 기가 막히게 쳐다보네. 후후후. 보인다 보여. 그대의 마음속이 확실하게 보이는구나. 자양이 승부를 걸었다. 야돈. 야돈. 야돈은 깨부. 아니, 물, 물 공격 쓰면 안 되는데. Skill Swap. 어. 야도란. 야도란이면은 여기서는 어, 전용으로 바꿀게요. 루루루루루루루 방전. 아! 아! 오, nice. Good good. 와, 몸저림 아니, 아니었으면은 좀 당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여기서 왼쪽, 오른쪽. 배틀은 다 했나봐요. 그쵸? 배틀은 다 했나봐. 어? 아니네. 한 명? 이 사람 아까 아닌가? 아까 싸웠나? 싸웠구나. 어. 배틀은 다 했나보다. 그쵸? 계속 이제 같은 방으로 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이게, 이게 왼쪽 오른쪽만 계속 계속 가면은 어쨌든 여기로 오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회복하고 올게요. 아니면 위아래로만 움직이거나 그러면은 어쨌든 네, 초련 방에 닿게 돼 있습니다. 외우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외우지 않습니다. 옛날에 막 외우려고 했었는데 그냥 위아래로만 움직이거나 좌우로만 움직이거나 하면 된, 되니까. 또, 아, 장, 잠깐만. 설마 다우징 머신이 포켓기어에 있나? 아니죠? 그치, 아니지?
빠바바바바바바밤. 자, 가봅시다. 좌우로 움직이겠습니다. 저는. 여기였나? <laughs> 괜히 딴짓하기. 아, 그럼 거꾸로 가는 거였나? 한번 가보자. 거꾸로 가는 거 같은데 왠지. 아, 그러네. 거꾸로 가는 거네. 어? 아, 아 잠깐만. 따라라따라라따라라. 그냥 이제 <laughs> 그냥 가겠습니다. 한쪽으로만 갈게요. 괜히 막 움직이지 않겠습니다. 지금 약간 거꾸로 가는 느낌이긴 한데 <laughs> 괜히 다른 데로 움직였다가 네, 그냥 한쪽으로만 가면은 어쨌든 어? 아, 이, 역시 반대로 오고 있었어요. 어, 이쪽이 맞는 것 같아요. 아, 다시 갈게요. 다시 처음으로 가고 싶진 않아. 이쪽이 맞는 길일 겁니다. 아닌가? <laughs> 근데 가면 처음이든 끝이든 가게 돼 있어요. 이제는 진짜로 처음으로 가도 일로 이쪽 한쪽으로만 갈게요. 더 이상 마음 바꾸지 않겠습니다. 처음으로 가면은 어 그냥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근데 맞는 것 같아. 아, 틀렸네. <laughs> 처음으로 가는 길이네요. 아, 참. 처음으로 가서 아예 그냥 그렇게 하자. 위아래로 가자. 그쵸, 처음으로 왔죠? 새로, 새로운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위아래로 가겠습니다. 이러면 무조건 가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어. 어? 잠깐만, 이거 바닥이 혹시 힌트인가? 아니겠죠? <laughs> 괜히 아니야 아니야. 바닥으로 괜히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 가던 길 가겠습니다. 빠람빰 빠바빠라밤 빠빠밤 다 왔다. 어? 잠깐만. 어디였어? 할머니 방에서 왼쪽 아래였구나. 아, 그랬구만. 자, 그러면은 오늘의 마지막 마지막 체육관 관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룡이 일단 앞으로 갈게요. 혹시라도 야도란 이런 녀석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당연히 저장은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왔구나. 네가 올 거라는 예감이 삼 년 전부터 있었어. 너의 목적은 단도직입적으로 내가 가진 이 배지. 나 싸움을 좋아하진 않지만 배지가 어울리는 상대에게 전하는 것이 관장의 사명. 네가 원한다면 나의 에스퍼 능력을 보여주겠어. 이게 렛츠고에서는 삼 년 뒤에 더 강한 트레이너가 나타날 것 같다 막 이런 예언 같은 거 하지 않던가? 초련이 승부를 걸어왔다. 에브이. 그쵸, 맞죠? 에브이였네. 시그널 빔 갑시다. 그쵸, 얘가 얘죠. 얘가 걔죠. 으악! 스피드가 빠르네. 자, 여기서는 어, 우리 대기라서 나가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 세대 렛츠고가 나온다 아니면 하골 소실 주인공이다 말 많았는데 결국엔 브다샤펄. <laughs> 제 생각에 렛츠고 이 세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솔직히 말도 안 돼. 기력의 조각이 있던가? 아, 사이코키네시스 왜 이렇게 아프냐? 아까 명상 써서 그런가? 오, 와, 회복력까지. 핫삼 너만 믿어. 시저 크로스. 와, 효과가 별론데 저 정도네. 마인맨 그대로 쌉니다. 사키. 와, 진짜 쎄. 너무 쎄. 아, 네, 누카누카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요새 자주 보이시네요, 류주인님. 나는 좋아. 포켓몬 일단 교체 한번 해서 핫삼을 회복시키자. 아, 근데 아, 후딘 때리면은 약한데.
지금 체육관 현황 어떻게 되냐고요? 지금 어... 이슬이 깼고 마티스 깼고 민화 깼고 지금 얘가 네 번째입니다. 초련이요. 아, 초, 최근에 하셨다고요? 소울실버? 자, 토게틱이 나가서 가방에서 회복을 시켜주겠습니다. 회복을 어? 아, 회복력 있지. 핫삼 시켜서 핫삼이 마무리하는 걸로. 사키 사운 아 하품. 푸딘 깰라고 데기라스한테 이상한 사탕 몰빵해서 마기라스 진화해서 이겼어요. <laughs> 진짜 그래도 되겠다. 저도 지금 그런 마음이에요. 마기라스 빨리 만들고 싶어. 이겨내. 핫삼 이겨내. 그렇지. Yes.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원투에 깼다 이번에는. 초련과의 승부에서 이겼다. 그렇구나. 빰빰빰빰빰빰. 이 강력함 예측한 것 이상이야. 완전한 미래해지는 불가능할지도 몰라. 알았어, 내 골드 배지를 너에게 줄게. 빠바빠바바바. 그러고 보니 이 체육관은 꼭대기에 골드 배지 같이 생긴 게 있긴 있네. 너의 강함은 내 초능력을 넘었다는 것. 그럼 너에게 이 기술 머신을 줄게. 사이코키네시스겠죠? 아, skill swap이구나. 자신과 상대의 특성을 바꾸는 기술이야. 너의 미래는 밝아. 훌륭한 챔피언으로서 환영받을 거야. Thank you thank you. 좋은 말 해주는구나 너. 와, 오늘은 진짜 하트골드, 아, 소울실버 좀 길게 했네요. 체육관 세 개나 깼으니까 많이 했네 오늘. 어, 사이코키네시스는 그 사이코키네시스 아저씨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그 간판 있는 집인가? 뚠뚠뚠뚠뚠. 빠라빠빠빠. 영감이라고 부르지마. <laughs> 에스퍼 아저씨의 집. 영감이라고 부르지 말래. 귀엽네. 간판에 저런 거 써놓고. 알고 있지? 기술머신 이십구는 사이코키네시스. 잘 되면 상대의 특수 능력을 떨어뜨릴 수 있을지도 몰라. 아, 이미 받았나 보네. 빰빠바바바밤. 자, 보라타운까지만 한번 가볼까 오늘은?
안 열린다. 잠겨있다. 일단 최대한 피해서 가볼게요. 얘네들 배틀하고 싶지 않으니까. 뭐 나중에 배틀하면 되니까 또. 그죠? 자, 포켓몬 맨 앞에는 어, 데기라스를 둘게요. 데기라스 빨리 키워야지. 어? 아, 이 할아버지는 왠지 아, 무조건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네. 길 위에 멈춰 서 있는 신사, 그런 저와 겨루어 주시겠습니까? 신사 강설이 승부를 걸었다. 가디. 오, 가디 좋아. 싸운다. 지진. 급속 컷. 탄복했습니다. <laughs> 어려운 말 쓰네. 비록 길 위에서의 승부지만 무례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저는 신사니까요. 노란 규토리를 손에 넣었다. 사랑의 봉사활동 포켓몬 하우스. 등나무 노인 만나볼까요? 후지하라범이죠? 어? 후지하라범 없네? 등나무 노인의 집은 확실히 여기지만 지금은 안 계세요. 영혼의 집에 가보세요. 영혼의 집? 영혼의 집이 저 타워인가? 아, 여긴가? 아, 여기구나. 어이, 잘했구먼. 자네는 포켓몬을 소중하게 키우고 있는 듯 하구먼. 여기는 포켓몬, 아, 뭐, 자네도 기도해주겠는가? 포켓몬들이 틀림없이 기뻐할 것이네. 음, 별 이벤트는 없네요. 엄마랑 같이 포켓몬을 추모하러 왔어. 포켓몬의 묘지는 이것만이 아닌 것 같아. 등나무 노인만 들어갈 수 있는 방이 많이 있다고 하던데. 어, 그래? 구현을 안 해놨구만. 귀찮았던 것이지. 관동 라디오 타워 방송 중. 아, 보라타운이, 아, 보라, 뭐야. 보라타워가 없어졌구나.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까먹고 있었어. 그래서 영혼의 집으로 바뀐 거구나. 빰빰빰. 그럼 그 많은 묘지들은 어떻게 했을까? 보라타워에 묘지 진짜 많았는데. 어, 바오바 아저씨? 바오바 원장이다. 새로운 블록을 준비했단다. 더 한층 여러 포켓몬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어허. 그쵸. 방송 중? 여기서 그거 얻어야 되는데, 잠만보 깨우는 그거 얻어야 될 텐데. 일 층 플로어는 자유롭게 견학할 수 있습니다. 네가 발전소 사건을 해결한 늑기구나. 오, 유명해졌어. 나는 해고를 면했다. <laughs> 정말 도움이 되었어. 이걸 받아라. 국장님이 준 확장 카드를 포켓기어에 읽혔다. 라디오 기능이 업그레이드되었다. 새로운 라디오 방송을 들을 수 있게 돼요. 우하하하. 한번 들어볼까? 뚠뚜둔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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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포켓몬 뮤직, 오박사의 포켓몬 광자, 트레이너 프로필, 포켓몬 수색대. 네, 일단은 이렇게. 안녕? 나는 음악방송의 슈퍼 디렉터. 아름다운 멜로디를 방송하고 있어. 잘 부탁해. 견학은 일 층 플로어만 가능합니다. 성도의 라디오 타워가 악당에게 점령당했었기 때문에 이것도 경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어, 그랬구만. 아니, 그거 있었는데? 뭔가 잠만보를 만나야 되나 일단? 잠만보를 깨우는 그 이벤트가 있었는데 어떻게 하더라? 기억이 나질 않네요. 사랑의 봉사활동, 아, 여기 아까 봤었고. 여긴 뭘까? 뭔가 왼쪽은 그냥 집이고 오른쪽은 점집 같이 생겼네요. 산기슭의 조용한 마을이란다. 라디오 타워가 생기고 나서 조금 번화해졌지만. 어, 작명소인가 여기 혹시? 아, 그러겠네. 닉네임 괜찮습니다. 라디오 위쪽에 포켓몬 피리 음악이 있어요. 라디오 위쪽이에요? 맨 위에? 아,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잠만보도 해결됐네. 그럼, 그럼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독수, 독수 아들, 아니, 옥수 아들, 독수 딸. 제 이름 뭐더라? 도키? <laughs> 이름 뭐였지? 독수, 독수 딸 이름 뭐였죠? 무슨 희인데?
도희 도희 도희. <laughs> 누키 아니야. 다, 아 도희가 있구나. 관동 여자 체육관 관장 한 명 있었네. 또 웅이랑 다음 다음 시간에 웅이랑 도희랑 딱 만나면 되겠다, 그죠? 도로로로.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은 소울 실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